자, 수박이요, 수박. 예. 어이, 좋다, 좋다, 좋다. 좋다, 좋다. 자, 둥글둥글 수박이로구려. 자, 자, 둥글둥글 수박이로구려. 자, 보기 좋은 수박이요, 먹기 좋은 수박이요, 노인네가 잡수시면 둥글둥글둥글 몸 풀리고, 님 그리워 잡수시면 둥글둥글둥글 님이 오네. 자, 싸구려, 싸구려, 싸구려. 이야, 이건 참 춤 넘어가누나. 둥글둥글 둥글둥글 맛이 좋은 수박이로구려.
아니, 도대체 얼마예요?
네, 잘 익었습니다. 어이, 좋다, 좋다, 좋다. 좋다, 좋다. 자, 둥글둥글 수박이로구려. 자, 자, 둥글둥글 수박이로구려. 자, 먹기 좋은 수박이요, 향내 좋은 수박이요, 고마울 때 잡수시면 둥글둥글둥글 님 풀리고, 님 그리워 잡수시면 둥글둥글둥글 님이 오네. 자, 싸구려, 싸구려, 싸구려. 야, 이렇게 많은 손님 가운데 수박 한 대 산 손님이 안 계신데, 밖에서는 10,000원이지만 여기서는 단돈 500원. 없어요? 안 계세요? 자, 아주머니 나오세요. 예, 지갑은 안 가져 나와서. 예. 됐습니다. 오늘은 기분 있는 데서 서비스 그냥 드리겠습니다. 야, 이건 참 싸구나.
네, 싸구려.
둥글, 둥글, 맛이 좋은 수박 이로구려.